전화 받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김현구 멘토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어느 종목이 궁금해 전화 주셨어요?
에코플라스틱이요.
아, 매수가 비중은요?
3,520원에 30%요.
네. 아, 이거 사신 이유가 있으세요?
아, 지인 누가 얘기해가지고 샀는데요.
아, 그래요? 아, 그래. 이 종목은 지인 누가 사라 그랬어요? 뭐 이슈 있다고 사라고 하지 않았어요?
친구요. <laughs>
이건 매집돼 있는데? 이 종목 매집돼 있는데 누가 매집을 해놨는데 이 종목은요?
아, 그래요?
예, 이게 매집돼 있는 종목이에요. 예. 플라스틱 관련주기도 하고 전도 이게 에코플라스틱 현대차 1차 협력사 쪽이거든요. 이쪽에 차량 경량화도 붙어 있고 여러 가지가 있어요.
예, 예, 범퍼 만드는, 예,
예, 맞아요. 예, 예, 1차 협력사거든요. 근데 이 종목은 누가 매집을 해놨어요. 누가 사라 그랬어요, 이거?
예, 친구예요.
친구는 뭐 하시는 분이세요?
<laughs>
예? 무슨 소문이 있다고 막 얘기하잖아요.
저하고 똑같죠, 뭐.
이거 무슨 소문이 있다고 사라고 했을 것 같은데? 그죠? 맞죠?
아니, 그런 건 아니고요.
예, 잘 보시네요. 이거. 이 자리에 위쪽으로 한번 4,000원 되면 파시면 돼요.
예. 아,
4,000원 이나인. 이거 매집이 잘 돼 있다고 하거든요. 실적도 괜찮고. 잠깐만 이거 수급 한번 볼까요?
예,
이런 거는 수급 안 보는데, 예, 기관이 좀 들어오네요. 최근에.
예,
예, 나쁘진 않아요. 개인도 좀 들어오고 외국인 잡아놓고 기관이 조금 이렇게 살짝 살짝 매수를 하네요.
예, 예, 예,
이 종목 4,000원에 매도하면 돼요.
예,
4,000원까지 열려있기 때문에 4,000원 되면 파시면 돼요.
예, 예,
한번 조만간에 움직일 것 같긴 하거든요. 그때 한 4,000원에 파시면 될 것 같아요.
예,
4,000원 매도 의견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